랜전 뱀이나 보세요라고요? What the...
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아니 이거 뭡니까? 이걸로 봉자라는 소리예요 그러면? 저번에 조건이 뭐였죠 근데? 그때 뭐 본전 플러스면은 내거 마이너스면 드립니다 이거 하라고 했었나?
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기억이 안 나네요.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랜덤 상자입니다. 지금은 던파를 안 하시지만 예전에 저에게 드립니다 이벤트도 적극적으로 해주셨고 저에게도 많은 후원을 해주셔서 결국 저의 본캐가 뱀매가 됐던, 지금까지도 뱀매를 하고 있고 바칼 이제 슬슬 졸업을 앞두고 있는 그 원인 제공을 하신 분, 원인 제공이 맞나? 그 계기가 되신 분이 저에게 이십만 세라 후원을 하셨고 그걸로 이벤트를 지금부터 개최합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은 절대 손해가 없어요. 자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십만 원 봉자를 해서 보통은 일 대 천으로 봉자는 계산하기 때문에 이억이 본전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영억대, 일억대, 이억대까지는 본전하고 적자예요. 그거는 뜨면 여러분들에게 싹 다 골드화 시킬 수 있는 모든 재화들은 골드화 시켜서 정산을 해 드립니다를 할 거고, 삼억이 뜨면 제 겁니다. 아, 물론 삼억이 떠서 제가 기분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나는 딴 돈의 절반만 가져가 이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이벤트 할 수 있지만, 사억이 뜨면, 사억은 진짜 좋죠. 두 배 아닙니까 본전에? 사억이 뜨면 절반을 드립니다 하겠습니다. 최소 이억인 거예요. 그렇게 지금부터 봉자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열쇠는 이렇게 이십만 이천육백 세라 총 칠백오십 개입니다. 저는 삼억이 뜨길 바라지 않습니다. 사억이 뜨길 바래서 나도 갖고 여러분들도 드릴게요. <laughs> 같이 삽시다. 예. <laughs> 자, 지금 네오플에서 봉자 질러봐 랜덤 아바타 뮤즈의 모자가 마침 또 단지 모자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대박 기원 단지님 사억을 바래봅니다. 사억이면 레압 아홉 개 정도, 아니 다른 것도 뜰 테니까 여덟 개 정도만 떠도 됩니다. <laughs> 이백오십 번 개봉하는데 여덟 개 정도야. 자, 일단 가보도록 하죠. 준비하시고 쏘세요. 이렇게 소형 대형도 자주 뜨면은 충분히 사억을 찍을 수 있거든요. 백 개당 한 두 개씩 떠야 사억인가 근데? <laughs> 아, 느낌 좀 쎄하긴 한데 단지님이 그래도 저에게 희망을 품어 주실 겁니다. 여러분 이십만 원의 봉자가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기가 모아 짐 일곱 개 남았습니다. <laughs> 갑니다. 아, 이거 이거 클랍이 한 두 배로 두 번 떠주면, 아니 세 번 떠주면 바로 여섯 개죠. 그렇게 뜨면 또 괜찮지 않을까. 아니 여섯 개 남았으면 뭐지, 뭐지 이거? <laughs> 자, 자, 얼마 안 남았어요. 초반에 이렇게 떠주면 진짜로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와, 진짜 대박. 에? 그냥 봉자가 다이아몬드 자물쇠, 아니 다이아몬드 자물쇠가 두 배.
뭐지? 일단 첫 번째 목표인 삼억으로 가자 그러면. 오케이, 좋아요. 다섯 개 남았나? <laughs> 아이, 단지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이렇게 뜨면 더할 나위 좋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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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진 모자로 랜덤 아바타 떴을 때 봉자를 하면 이런 결과인가? 이런 히든 피스가 있었단 말인가? 아이, 좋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게 말이 되는 결과냐? 어? 껐다가 한숨 돌리고 다시 갑시다. 자, 자, 두 배로 클리어 한 두 번은 떠줘야지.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? 예? 이거, 이거 아니지 않나요? 또 두 배 앞, 두 배 뒤에 플리기가 세워졌나? 이러면 안 되는데. 괜찮아, 일단 아직 열쇠는 남았으니까. 저기에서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. 싹 다 다이아몬드 자물쇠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 마지막 두 배인 것 같다, 그죠? 촉! 아닌데 이러면 일단 그래도 클랩은 떠주세요. 까비. 자, 일단 정산 갑니다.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김정 수수료 떼고 여기도 끝났어요. 이거는 가권 증폭권이 칠백오십이고요. 진짜 얼마 안 떴죠? 밑에 보시면 너무하네. 그리고 단진주화가 열여섯 개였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. 합치면 이억도 안 떴어. 본전도 안 떴어. 장난해. 여기서 다시 가권 증폭권은 다시 빼고요. 개봉을 해보죠. 물론 지금 삼억은 이미 끝났고요. 이게 지금 어? 잠깐만, 이거 두 개 떠도 안 되겠는데. 이거 두 개 뜨면 일억 삼천육백. 나머지가 좀 도와주니까 어? <laughs> 될 리가 있냐. 어휴, 뭔 계산을 이렇게 하고 있어. 자, 갑시다. 칠가권 상자 열다섯 개. 오, 사, 삼, 이, 일. 뭐지? 여기서 운 쓰면 안 되는데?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아니 씨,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? 칠 증폭권 상자도 바로 갑니다. 샤라라락 투 아원 훌쩍. 증폭권 근데 구십 퍼센트 진짜 두 개 뜨면 레전드. 그렇죠. 돈 놓고 돈 먹기니까. 오십, 칠십, 구십! 이미 끝났네요. 이렇게. 아씨, 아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은 떴어야지. 정산 가보죠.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오, 그래도 개봉한 게 낫다, 그죠? 아까 칠백오십이었잖아요. 그러면 경매장 수수료는 다 포함된 거고, 요렇게 적자죠. 적자는 이억이 떠야 하니깐요. 따라서 약 이천칠백이 적자입니다. 약 팔십육 점 오 퍼센트. 그래, 봉자 요 정도면 뭐 즐겼다 긴 하죠. 자, 이제 이거를 드립니다를 해야 되는데 생각을 좀 해보죠. 이건 뭐죠? 자네는 신을 믿나라고요. 뭡니까 이건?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지금 얼마예요? 저번에 봤을 때 오백만까지 올라갔었던 걸로 같던데. 아, 역시 이제 육백만에 육박하네요. 일단은 영롱한 열쇠 구름이 착! 에휴, 착!
아휴. <laughs> 여러분, 저는 언제나 지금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모두에게 기회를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늘 쓰는 방식대로 하겠습니다. 허나 제가 마음대로 할 거예요. 어쨌든 여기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참여를 하신 분들 중에 당첨이 되어야 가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다 화이팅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개봉합니다. 간다! 쓰리, 투, 원. 오호라, 이러면 안돼. 찬란한이 십 퍼센트, 교가가 일 퍼센트, 십일 퍼센트의 확률! 찬란한이라도 좀 떠주시면 안됩니까? 예? 이렇게! 자, 그럼 이제 싹 다 드립니다를 할 건데, 이 대형 단지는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를 하지 않을 겁니다. 제가 따로 사비로 이천만 골드를 넣겠습니다. 여기에. 이러면 한 명밖에 못 드리지만 내 사비로 하면 두 명 드릴 수 있잖아요. 천만 골드로 나누겠습니다. 이래서 일, 이, 삼 등 클레압, 사 등, 오 등은 천만 골드. 그 다음에 이 화려한 상자는 어떡하지? <laughs> 또 세 명 고를 순 없으니까 이 세 개는 따로 제가 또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총합 좀 더 망했는데요. 개봉해서 어쨌든 삼천육백이 세 개니까 일억 팔백이라, 아 이거까지 포함하면 한 일억 삼천 정도 넘는 것 같은데, 결국 도박에서 천만씩 날아가 일억 사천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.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제 말을 잘 들으세요. 제가 이 마계 칠 채널에서 파티를 만들 겁니다. 제목은 랜덤 상자 시청자분만, 일반 던전입니다. 일반 던전. 여러분 클릭 클릭하면 안 돼요. 일반 던전에 클릭하셔야 됩니다. 검색할 때 여기서 랜덤 이렇게 하고 검색 계속 눌러요. 생길 때까지. 여러분 제가 여기서 이걸 만들 거예요. 만들면 이에스씨를 절대 난 누르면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착순으로 스무 명 일단은 받습니다. 지금 검색하고 계시죠? 채팅창 안 올라오는 거 역시 검색하고 계시네. 자, 쓰리, 투, 원. 스무 명 선착순입니다. 아이고, 일단 스무 명 넘어갔죠. 이분은 이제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고 이분들 먼저 하죠. 그러면 이분들 먼저 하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숫자를 영에서부터 구까지 말씀하시고 딱 말하는 순간 저는 나갈 거예요. 중복되는 숫자가 있으면 먼저 채팅 치시는 분이 그 숫자를 가지고 다른 숫자로 바꿔야 합니다. 제가 삼, 이, 일 칠 테니까 외쳐주세요. 쓰리, 투, 원. 자, 오, 칠, 삼. 제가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광부를 돌렸을 때 클리어 카드 골드 일의 자리 숫자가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숫자가 나오면 당첨되는 겁니다. 지금부터 광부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집 갈 거예요. 원활한 진행을 위해 집 갈 겁니다. 광부 매번 캐년일이니까 그냥 캐년일로 가는데 풀 안 갈 거예요. 집 갈 거예요. <laughs> 어차피 일의 자리잖아요. 그죠? 아니 난 프로 광부런데 이 정도는 해야지. 포춘 코인도 많이 했으니까. 촥! 오! 야! 축하드립니다. 근데 이게 일 등은 아니에요. 일단은 제가 다섯 명을 뽑는 거거든요. 다섯 명 딱 나오면은 완전 thank you긴 한데 일단은 안타깝게 됐습니다. 부럽다. 나도 부럽다. 근데 노력은 내가 하고 보상은 <laughs> 사팔구입니다. 촥! 오! 팔 떴어! 이야! <laughs> 클럽은 끝났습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오랜만에 드립니다 하니까 그래도 좀 재밌긴 하네. 델러맨 파이터 이분은 니까 마셨네. 제대로 마지막에.
자, 이렇게 세 분은 다 드렸고 지금부터는 빠르게 가겠습니다. 이제 열 명만 딱 받고 받는 순서대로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예요. 그냥 여러분 숫자 말 안 하지 마시고 <laughs> 잘 신청해보시기 바랍니다. 받으셨던 분들은 신청하면 그래도 안 됩니다. 다른 분들에게 기회를 주세요. 과연 누가 당첨됐을까? 촉! 이! 절정후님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세 명 뽑는 건 솔직히 이거 그냥 세 개 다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세 개 다면 이것도 무시 못한 골드예요. 최소 오백, 그죠? 무려 오백. 자, 이거는 여러 번 하겠습니다. 선착순과 동시에 빠른 사람이 당첨입니다. 삼, 이, 일, 삼, 사, 육, 촥! 아, 일이고요. 아무도 없습니다. 그죠? 아무도 모르게 빨리 다시 만들기. 어이씨, 어떻게 신청했지? <laughs> 다시 간다. 삼, 이, 일. 이야, 축하드립니다. 아, 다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착순에 들었고 당첨이 안 됐거나 선착순에도 못 들고 신청만 하다가 시간을 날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뭐 로또 사러 갔다가도 당첨 안 되는 게 이런 추첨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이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여겨주시고 다음에 또 이런 상황이 오면 또 드립니다 할 거니까 그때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즐겁게 봉자했고 난 얻어가는 거 없이 고생만 <laughs> 아니지. 나도 뭐 강화권 증폭권 좀 있으니까 그거 팔매하면 좀 수고비는 받나? <laughs> 그렇게 되겠네요. 그럼 다음에 드립니다를 또 할 수 있길 바라면서 다음에 뵙죠. 끝!